안녕하십니까, 쓰레기 줍는 남자 쓰줍남입니다. 야호! 예, 오늘은 아주 제가 특별한 곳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 아주 특별한 분과 함께 환경 캠페인을 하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바로 여기는 회화나무 샘터공원이에요. 와, 이게 몇백 년이 된 거래. 어마어마한 거지. 샘터공원이랑 괴정 골목시장 곳곳을 쓰레기 주우면서 상권도 살리고 홍보도 하고. 근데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요, 아주 특별한 게스트가 한 분 계십니다. 바로 그분은
쓰레기 아닙니까?
저요? 개그 콘서트의 그분 아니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허경환입니다. 네. 우리 또 쓰줍남이 좋은 또 프로그램.
예, 환경 크리에이터입니다.
예. 환경 크리에이터. 구독자와 조회수에 비해서 오래 버틴다.
예.
너 오래 버텨.
아, 예, 열심히 하고 있죠.
예, 잘 됐으면 좋겠어요.
예, 예. 혹시 먼저 새해이기도 하니까 뭐 바라시는 거 있을까요? 앞으로 목표?
일단은 쓰줍남이 잘 돼야 돼. 일단은 네가 뭐 누구 그걸 필요가 없어. 지금 쓰줍남이 잘 돼야 되고, 저도 유튜브를 또 시작하고 하면 또 같이 합쳐서 한번 재밌게 좀 해보고.
예, 예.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경환 씨와 함께 이 동네 쓰레기 주우러 출발하겠습니다.
네네. 네, 자 가시죠.
Let's go! 특별한 분들과 함께 이 괴정 골목시장 상권도 살리고 또 시장 주변을 깨끗이 청소하는 그런 캠페인을 같이 하기로 했어요. 저기에서 모이기로 했거든요. 뾰로롱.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네, 환경 캠페인 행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인사만 한번 여쭙고 바로 이제 쓰레기 주우러 출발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 백승철 회장님 한마디 해주실까요? 예.
네, 오늘 우리 괴정 골목시장과 샘터 상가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상권 활성화해서 쓰레기도 많이 줍고 깨끗한 거리 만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우리 강병성 회장님께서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우리 괴정 골목시장과 샘터 상가번영에는 여러 업종들이 참 서로 형성돼가 있습니다. 그러니 저희들이 솔선수범하여 쓰레기도 줍고 또 외부 손님들 맞이할 때 깨끗한 환경으로서 손님들 맞이하게끔 저희들이 열심히 정화 작업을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너무나도 잘생기고 너무나도 위트 있고 네, 그분의 인사 말씀 쓰줍남이 하겠습니다. <laughs> 예, 자, 우리 허경환 씨 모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경환입니다. 네. 근데 어제 되게 추웠는데 좀 날씨 좀 괜찮아진 것 같은데. 네, 오늘 우리 행사를 위해서 아마 이렇게 또 따뜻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오늘 한번 재밌게 한번 청소해 보도록 하죠.
네, 짧고 굵게 그 즉석 Q&A 한번 가볼까요?
네. 네.
왜냐하면 경환 씨에게 물어봐 해가지고 질문하시면 선물 드릴게요.
하루에 쓰레기를 얼마나 주우세요?
쓰레기를 저는 제대로 버리죠. 예. 네.
그 시작 전에 가장 중요한 게 또 안전이고 여러분 건강이기 때문에 몸풀기 체조를 하고 네, 본격적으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해야죠, 해야죠.
자, 그러면 목 돌리기부터 갈게요. 자, 음악에 맞춰서 살짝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허리도 한번 돌리시고요. 허리도 쭉.
아, 좋네요, 좋네요.
자, 시작!
<laughs> 예, 다 풀었죠? 예. 자, 일단 지금부터 이제 쓰레기 주러 갈 건데요. 동선은 이제 자유분방하게 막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근데 10시 반까지 저희는 여기서 모일게요. 또 많이 주워오시면 특별한 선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저 쓰레기 주울 때 환경도 깨끗이 하시고 선물도 받아가실 그런 이벤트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아, 여기 이거 또 누가 이 바둑, 아, 필요한 거예요?
와, 아유.
아, <laughs> 이거 아니구나.
야,
아.
그냥 손에 집히면 그냥 쓰레기인 줄 알고. 이거 안에, 와. 자, 여러분. 근데 좀 한국 괴정 깨끗한 것 같아. 쓰레기가 없어. 그건데 봐봐, 이제 봐봐, 이런 거, 이런 거.
아이스팩.
아니, 한 번에 버렸네.
이거는 가게에서 맞죠? 이 가게 쓰레기가 이 유리병이고, 이런 것도 라이터.
아, 이러면 안 되지.
예.
유리병 어떻게 된대?
유리병이 씻어서 잘 버려야죠. 자, 요거 질문 한번 드려볼까요? 제가 쓰줍남이니까 길거리에는 담배꽁초가 굉장히 많이 버려져 있거든요.
예. 네.
그 패키지로 이 라이터가 나오는데 이 라이터를 버리는 방법.
와, 분해해야 되나? 이거
아니, 쉬워요, 쉬워요. 아주 쉽습니다. 일단 안에 내용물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그러면 내용물을 빼죠. 이렇게 뺀 다음에 크기가 애매하기 때문에 이런 작은 거는 일반 쓰레기로 버리면 됩니다.
아, 그냥 종량이 봉투에.
예, 요런 게 일반 쓰레기.
아.
꿀팁!
근데 왜 괴정 이렇게 깨끗해요?
맞죠? 골목이
아니, 잠깐만. 저 두 분 잠깐 시간 되세요? 봉투가 좀 미안할 정도로 좀 깨끗한 것 같은데, 괴정 좀 원래 평소에도 자주 이렇게 좀, 예, 청소하세요?
아, 근데 이제 보통 우리 상인들이 그러니까 이제 뭐 평상시에 내 집 앞에는 이제 가게 오픈 전이나 마감하고 싹 정리를 한번 하죠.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아, 그래서 깨끗하구나. 예.
이곳을 찾는 이제 고객분들은 그런 모습 보면 어떤 생각 드실 것 같아요?
아니, 그 청소를 하다 보면은 단골들이 막 지나다녀요.
예, 예.
왔다 왔다 갔다 하지.
다니면서 그걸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한다니까. 나는 이 집에 단골인데, 아, 저 사장이 청소도 잘하고 저 옆에까지 다 정리를 해주네. 그런 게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렇지. 맞아.
이 고객분들이 이 샘터 상가를 찾아주시면 이 깨끗한 모습에 감동하죠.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많이 와달라고 뭐 파이팅 한번 외칠까요?
네, 좋죠.
네.
샘터상가 화이팅!
화이팅! 아, 좋습니다.
아, 우리 샘터 연예인.
네. 아, 왜요? 아니, 근데 지금 뭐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저게 그 괴정의 오메가메라는 그 산호정 직업을 하고 있는 이광식입니다.
아, 오메가메.
아, 산오징어. 오징어.
지금 오징어가 없습니다.
그게 제가 뉴스 본 것 같아요, 선배님.
와.
그 환경 뉴스를 봤는데 날씨가 기후 위기 때문에 오징어가 안 나타난다 하더라고요, 바다에.
예. 아니, 근데 저희 지금 사실 기분도 안 좋으실 텐데 쓰레기 줍기도 좀 마음이 안 좋으실 텐데.
예.
아, 이거라도 주워가지고 환경이 깨끗해지면 또 기후가 변화가 또 일어나가지고 오징어가 생길 거로 생각하고 지금 줍고 있습니다.
예. 아. 와, 크시다. 아, 근데 저기 빨리 오징어가 빨리 잡혀가지고 우리 사장님 댁에 가서 또 음식도 맛있게 먹고, 지금 이 도로는 깨끗하게 저기 청소해놨는데, 그죠?
예.
그렇죠.
예, 예. 2024년 또 희망이 뭐 저기 또 뭐가 있을까요? 또.
오징어를 위하여!
야야! 아, 또 여기다가 밑에다가 이런 걸 또 스티로폼. 와, 선배님 여기 보시죠.
야, 이걸 쑤셔넣네.
여기 지금 이렇게 쑤셔.
야,
빼져요? 아, 마스크네. 아, 이 우체통에 이것도 우리 고객분들이 지나가시면서 보실 거 아니에요.
입니다.
우리가 깨끗이 치울게요. 오케이.
이걸, 와.
와.
담배공수가 제일 많네.
오, 엄청 많이 주우셨는데요?
네?
와, 대박. 한번 봐도 돼요? 안에?
아, 네.
오, 장난 아닙니다.
오, 이거 어디?
아, 저 크리스마스 트리도 버렸더라고요.
와, 진짜 크리스마스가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버렸다고? 여자친구 싸웠나 보다.
평소에도 치워봤어요, 쓰레기?
그냥 잘 버리는데요.
아, 잘 버려요.
잘 버려요. 예. 잘 버리고.
오.
잘 버리는 게 중요하지요, 그죠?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게 역시 수줍 인사예요? 아, 같이 해요. 다시. 양손에는. 아, 이거 우리가 개발했다. 수줍 인사. 저랑 해주세요. 저랑. 여기가 바로 이제 괴정의 hot place. 괴정골목시장입니다. <laughs> 예.
아, 여기구나.
예. 이제 사하구의 대표적인 전통시장이고요. 이곳에 또 우리가 들어가서 깨끗이 청소를 하겠습니다.
이거 뭐.
안녕하십니까, 괴정골목시장 상인 여러분. 잠시 후 10시 50분 개그맨 허경환님과 환경 유튜버와 함께 쓰레기 줍기
아니, 그런 걸 뭐하러. 아,
어이.
플로깅 캠페인을 하면서
미치겠네, 진짜. 아, 부끄러워 죽겠네.
이런 이벤트 내줬어요, 지금 저희가.
괴정골목시장을 자연스럽게 홍보하게 되었습니다.
아, 아, 나 너무 민망한데?
어휴, 역시 우리 괴정골목, 예.
왜냐면, 근데 또 카메라 갑자기 들이대면 아줌마는 놀랄 수 있으니까 이제 얘기해 주시는 거지.
네.
와, 저 죄송한데 쓰레기 반가워하지 말랬죠.
오, 저 앞에 쓰레기 있다. 예, 예. <laughs> 오, 저기도 쓰레기 있다.
아, 쓰레기가 있구나. 쓰레기가 있구나. 엄마 청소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이거 어머님 가게, 어머님 가게?
이거 나무 가게요. 이게 내 가게요.
아하. 네, 남은 그렇지, 그렇지.
서로 서로 도와가면서 사는 거요.
아이고, 엄마 너무 좋네.
더 잘생긴 사람한테 넣어주세요.
어디 어디?
두 사람 중에.
아, 둘 다 또 잘생겼네.
잘생긴 사람한테.
어머야 어머야 어머, 이게 웬일이요?
아, 졌다, 졌다, 졌다. 내가 져버렸어.
무엇이요?
예.
악수 한번 합시다.
내가 져버렸어.
예, 엄마.
아이고 세상에 궁금하면 500원 하더만.
예, 예. 예.
오.
<laughs>
<laughs>
실제로 보니까 어떠세요?
예.
아, 좋구만. 아이고 요거도 잘생겼네.
아. 예. 우리 후배.
아이고 악수합시다.
아유, 안 돼, 안 돼. 쓰레기 소리 났어.
아니 괜찮이요.
예.
예. <laughs>
어메 어메 잘생겨버렸네.
예, 엄마. 아니, 근데 엄마 또 청소해 주시는 거예요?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살아야지.
그러니까. 아니, 이게 골목 꼭 깨끗한 이유가 있구만.
그래요.
엄마 때문에.
그럼 내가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laughs>
괴정골목시장 들어오니까 온통 지금 팬 사인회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여기 쓰레기 줍고 있어, 지금.
오, 아구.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구.
동혁 씨, 이런 거 안 보입니까?
아, 좋습니다.
예.
아, 이제
예. 예.
경환 씨 보시니까 어떠세요? 몸으로 표현해 주세요. 시작.
아니 얘는 또 뭐냐고.
아, 얘도 같이 놀아야죠.
아니 이 아이템 뭐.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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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아니
어예 어예 어예.
아니 아침부터.
자, 이렇게 해서 함께 했고요. 혹시 그 저희가 준비된 선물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가실 때 장바구니 저희 준비를 했으니까요.
네.
자, 그러면 내가 솔직히 좀 쓰레기 많이 주운 것 같다 하시는 분, 예, 보여주세요. 예, 같이 한번 보시죠.
우와.
일회용 쓰레기가 많고요. 그리고 그 담배꽝, 비닐 뭐 쓰레기 담배꽁초도 많이 있습니다.
비닐 맞네.
네. 자, 주워보신 거 어떠셨는지?
되게 기분이 좋았고요. 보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 마음이 더 깨끗해지는 느낌 뭐 그런 거 들었어요.
맞네요.
네.
네.
페트병, 종이 뭐 이런 거 다 있어요. 담배 꽁초도 그렇고.
아니 우리보다 훨씬 많이 주셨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좀 약간 발 빠르신 분들이 먼저 가서 확 줍고 우리가 좀 느글거린다고 하니까 많이 없는 거야.
네.
다 주우셔가지고.
아, 대단하십니다.
네.
아직 마지막 한 분, 네, 같이.
너무 네. 우와, 오,
여기까지 보여주세요. 가까이.
트리하고.
트리하고.
사과 여러 가지 있어요.
무거워, 무거워.
병도 있고.
예, 예. 와, 엄청 좋으셨다.
예. 자, 그러면 이 세 분에게 텀블러를 쏘겠습니다.
네.
진짜 우리 경환 씨에게 주실게요. 네, 한 분씩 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예, 축하의 박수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사진 한번 찍을까요? 예. 자, 예.
오늘 너무 수고하셨어요. 예.
자, 여러분 이제 마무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신 경환 씨에게 끝인사 한번 남기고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다시 한번 환영의 박수 부탁드릴게요.
정말 정말 그냥 오늘 잠깐 와서 구색 맞추기 한 것 같아서 정말 좀 부끄럽습니다. 근데 이렇게 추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일찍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또 우리 사하구 우리 괴정을 위해서 청소해 주시고 또 이쁘게 꾸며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좋은 일이 있으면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자, 선배님 해주실 게 있습니다.
뭐야?
이제 참가자분들께서 반납하시면서 나오실 거거든요. 아니, 감사 선물을 하나씩. 예, 장바구니 이게 바로 사하구에서 준비해 주셨어요.
네. 자, 이거 하나씩 받아가십시오.
예, 자, 여기서 반납해 주셔가지고 쓰레기를 여기 모아주시면 되세요.
네.
네, 조끼도 뭐 반납해 주시고 집게도 반납해 주시고 앞으로 저희 사하구 많이 찾아주시고 괴정골목시장 샘터상가 I love you, thank you.
자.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반납해 주시면 돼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달려가 내게 어디든 네가 있는 곳에 이제 그날이 온 것만 같아.